지금 전세 사기 때문에 전국에 뭐 오피스텔, 이거 여기는 오피스텔이라고 했는데 오피스텔뿐만 아니라 어, 빌라, 도시형생활주택들 있죠. 얘들이 지금 전월세 전환율이 역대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전월, 전월세 전환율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야, 너 전세 살 거야, 월세 살 거야 할 때, 어, 저, 전, 저는 전세가 좋은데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억짜리 전세인데, 어, 일억짜리 전세인데 천에 오십에 살아 하면은 어떤 게 좋아요? 전세금 일억 주고 사는 게 좋다. 아니면 천에 오십 월세 내는 게 좋다. 보통의 사람은 전세가 나아요?
네.
근데 만약에 천에 삼십이야.
그러면 월세가
그러면 또 월세야? 그럼 천에 사십. 그러면 고민돼? 좀 고민돼요, 그러면? 그죠? 그러니까 전세 일억짜리를 월세로 전환을 했을 때 전월세 전환율이에요. 전월세 전환율. 근데 지금 이게 전월세 전환, 전월세 전환율이 작년 아니 이십사 년도 구월부터 계속 꾸준히 오르고 있어요. 꾸준히 오른다는 말은 뭐냐면 전세가 점점, 전세가 점점 많이 없어지고 월세가 좀 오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전국이잖아요, 전국. 그럼 천안은 좀 어때요? 느낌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세가 떨어져도 전월세 저-, 전환율이 올라가는 거고요. 월세가 올라가도 전월세 전환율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 일억짜리가 원래는 오십만 원 정도 월세 했었는데 이게 팔십만 원, 백만 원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또 볼 수도 있냐면 뭐 전세 일억짜리가 천에 오십 정도 했었는데 월세는 그대로인데 전세 가격이 떨어진 거야. 구천, 팔천. 근데 월세는 그대로야. 그럼 천안은 어떤 분위기예요? 천안은 어떤 분위기예요? 전세만 떨어진 것 같아요? 월세는 안 오르고? 월세 좀 오른 것 같아요? 월세는 그대로. 월세도 떨어졌어? <laughs> 월세도 떨어졌어? 월세도 떨어지고 전세도 떨어지고? 관심 없어요? 아니, 이걸 왜 관심을 둬야 되냐면 이 추세는 제가 봤을 때는요, 당분간은 지속될 거야. 왜 지속되냐? 전국의 오피스텔, 빌라, 도시형생활주택을요 안 짓고 있어요, 지금. 꾸준히 짓다가 갑자기 안 짓고 있어. 왜? 전세 사기. 전세 사기도 전세 사기고 지금은 건축비가 너무 올라가지고요, 오피스텔 지어도 분양이 안 돼요. 지어도 분양이 안 돼. 왜 그러냐면 분양 원가로 사-, 팔아도 사람들이 야, 이거 너무 비싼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마-, 말씀드린 우리 천안 아산역에 가면 천안 아산역 힐스테이트 있잖아요. 이거 당장 천안 아산역 힐스테이트 이거 당장 이번 달 입주 예정이에요. 근데 얘가 분양가가 얼마냐면 오억 후반대예요. 그죠? 누가 들어가 하잖아요. 근데 분양, 분양하는 이 사람들은요, 이거 여기 마진 많지 않아요. 근데 오억 후반대인데 여기 월세 얼마 받을 거냐고. 아, 물론 사람들이 실거주만 다 들어가면 상관이 없지. 근데 이거를 임대사업이라든지 이런 용도로 보, 보면서 샀던 사람들도 있는데 오억 후반인데 월세 그래도 이백은 나와야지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오피스텔 팔십사 타입이에요? 오피스텔 팔십사 타입 본 적 있으세요?
시티 푸르지오 오피스텔, 파크 푸르지오 오피스텔, 시티 프라디움. 이거 못 보셨구나 다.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레이크 오피스텔. 방 세 개인데 방이 좀 작아요. 화장실도 마, 많이 작아요. 얘들이 지금 얼마 정도 하냐면 한 삼억 오천 정도예요. 사이즈 똑같아요. 이, 이거나 이거나 사이즈가 똑같아. 같은 평형대라고요. 근데 바로 옆에 있는 애는 삼억 오천. 얘는 지금 오, 오억 오천. 삼억 오천, 오억 오천. 조금 한 십 년 정도 차이는, 입주 시기가 한 십 년 차이는 나요. 십 년 조금 안 되겠다. 그러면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오피스텔이 결국은 안 짓는다고. 그나마 얘는 이제 아파텔이라고 해가지고 아파트랑 거의 유사하게 지어놓은 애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빌라, 도시형생활주택 같은 애들은 지금 천안, 아산만 봐봐요. 있어요? 신규로 공급되는 데가? 없죠. 근데 천안도 그렇고 아산도 그렇고 지방 소도시들 대부분이 일 인 가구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거든요. 수요는 계속 증가하는데 안 지어. 빌라도 안 짓죠. 원룸 지어요? 최근에 원룸 짓는 거 보신 적 있나요? 최근에 원룸 짓는 거. 신규 택지들 일부에서 원룸 조금 짓죠. 근데 그 원룸 짓는 거, 지은 거 있잖아요. 어, 원룸 업자가 지었는데 안 팔려. 네, 안 팔려요. 왜? 원룸 업자가 짓는 원가가 이십억이거든. <laughs> 근데 이십억에 지어놓고 이걸 분양하려고 하면 사람들이요, 그러면 한 천만 원, 뭐 천만 원 정도는 나와야 되잖아. 천만 원 정도도 안 나와요, 월세가. 네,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건대 이 전월세 전환율은요, 계속 올라갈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거예요. 특히 천안, 아산 쪽은 없어요. 이 대체할 만한 게 없어. 그러면 지금 생각하시는 오피스텔, 뭐 프라, 프라지움 오피스텔 이런 거 있죠? 이런 거에 공급이 없기 때문에 임대가는 떨어지지는 않아, 절대. 근데 전세, 거기에 전세 놓는 사람도 있죠. 전세 놓는 사람도 봤어요? 오피스텔에? 오피스텔에 전세 놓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피스텔 전세 놓는 사람들. 이해 가세요?
예.
아, 이해 안 가죠. 예, 그죠. 아무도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전월세 전환율은 앞으로 계속 오를 건데, 전월, 전월세 전환율이란 거를 한번, 한번 볼 필요성이 있어요. 자, 전월세, 전월세 전환율. 자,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전세금이 일억 오천이에요. 근데 이게 보증금, 이, 여기 시세를 보니까 전세 시세는 일억 오천인데 월세 시세를 보니까 천에 육십이야. 그러면 전월세 전환율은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전세금에서 보증금 천만 원을 빼요. 그럼 일억 사천이죠. 그리고 월세 육십만 원 십이 개월 하면 칠백이십이죠. 그죠? 그러면 칠백이십을 일억 사천으로 나누는 거예요.
칠백이십을 일억 사천으로 나누, 나누면 이게 오 점 일사 퍼센트. 이게 전월세 전환율이에요. 그러면 전월세 전환율이라는 거는, 자, 똑같은 조건이야. 야, 여기 전세가 지금 일억 천이래. 근데 똑같은 조건이야. 여기가 지금 전세는 일억 천인데 월세는 똑같아. 천에 육십. 그러면은 전월세 전환율이 몇 프로가 돼요? 칠 점 이 퍼센트까지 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전세가 떨어져도 올라가고요. 아니면 여기 전세는 그대로인데 월세가 예를 들어서 한 팔십으로 올라. 월세 팔십으로 오르면 전월세 전환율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전, 월세가 올라가든 전세가 떨어지든, 월세가 올라가든 전세가 떨어지든. 근데 지금 천안도 전월세 전환율이 올라갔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전세 가격이 떨어져서 그래요. 전세 가격이 떨어진 이유 중에 하나는, 어, 그 오피스텔이나 고-, 도시형생활주택 공시가가 떨어지면서 바-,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보험 있죠? 네, 보증보험 해주는 구간이 확 떨어졌어. 그러면 임차인 입장에서 어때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뭐 한 일억 삼천 해줬는데 지금 일억까지밖에 안 해준대. 그럼 임차인 입장에서 불안하잖아. 내가 그러면 야, 일억 삼천에는 못 들어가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반전세로 들어가거나 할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집주인한테 얘기하는 거죠. 아우, 저는 일억 천 아니면 못 들어갈 것 같아요. 라든지. 아니면 보증을 일억밖에 안 해주니까 일억에 반전세로 일억에 십만 원 이렇게. 그래서 전월세 전환율 앞으로 계속 올라갈 거다. 아, 틀릴 수도 있죠. 제 말이. 제 말, 제 말이 틀릴 수도 있죠. 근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제가 올라갈 거라는 근거들을 몇 개를 좀 제시를 했을 때. 일단 공급은 없다. 근데, 어, 천안시의 일 인 가구 수요는 계속 증가한다. 천안시뿐만 아니라 아산시도. 그래서 월세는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여집니다. 월세가 높아지면 결국은, 어, 수익형 부동산들은 월세가 높아지면 매매가는 자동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틀릴 수도 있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아니, 내, 제가 틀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어, 제 앞에서 떠드는 애가, 어, 그냥 뭐 그럭저럭 논리 있다. 어, 정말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 생각하시면 그거에 맞게 투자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어, 전혀 나는 그렇게 생각 안, 안 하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안 하시면 되죠. 음. 저 뭐 혹시 보시는 거 있으세요? 없어요?
쉬는 시간이.
아, 쉬는 시간이에요? <laughs> 네, 네, 그럼 십 분 쉬었다 할게요.